거리가 좀 멀죠? 100km 정도 됩니다. 톨비까지 해서 80만 원 정도 쓰고 있습니다.
와.
아, 그건 또 인사청탁이에요.
네.
<laughs> 청렴해야 됩니다.
마음이 쓰레기입니다. 입만 열면 쓰레기 짓을 하네.
도로공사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사 로드 토크의 이과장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매일 반복되는 출근길 지루하시다고요? 힐링 픽업 서비스가 필요하시다고요? 저 이과장이 안전하게 출근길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화 의뢰인분이 여기 대전에 사신다고 해서 이렇게 아침부터 서둘러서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차 안에서 무슨 얘기를 하게 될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예. 아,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의뢰인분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저 정말 팬이에요.
아, <laughs> 저도 팬입니다.
네. 아, 예.
<laughs> 예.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그 한국도로공사 남부도로개량사업단 운영팀 조수인 대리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만나서. 예.
사업은 대전이랑 광주 쪽에 있어가지고 그 중간인 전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럼 대전에서부터 전주까지 출퇴근을 하시는 건가요?
거리가 좀 멀죠? 100km 정도 됩니다.
매일 출퇴근을 하세요?
아, 네, 매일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네. 와, 대단하시네요, 진짜. 안전하게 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만큼은 편안하게, 예, 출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영광입니다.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예. 그럼 타시죠. 예.
아,
도로공사 직원분이라 그런지 역시 철두철미하시네요.
아, 그럼요. 안전벨트 미착용 시 사고가 착용했을 때보다 7배 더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네. 아, 마치 외운 듯이. <laughs> 예.
뒷좌석도 안 매면 과태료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 그럼 한 달에 기름값 얼마 정도 나오세요?
톨비까지 해서 80만 원 정도 쓰고 있습니다.
와. 아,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원래 집이 전주였어요, 원래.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제가 이쪽에 신혼집을 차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신혼이라는 시간을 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그런 스토리가 있었네요. 네. 지금은 다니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회사를?
아, 제가 이제 회사 다닌 지는 3년 정도 됐어요.
네. 아, 3년이요?
네, 3년 정도 됐는데, 아, 실은 제가 두 번째 입사한 겁니다.
네네.
재입사를 했어요.
여기를요?
예,
다니다가 퇴사하고 또다시 입사를 했다고요?
맞습니다.
오, 왜 퇴사를 하셨어요?
아, 제가 원래 최초 입사는 2017년 정도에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저희 고속도로 이렇게 현장 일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그걸로 한 3년 정도 다니다가 회사 안에서 또 꿈을 키워가지고 사무직으로 다시 재입사를 했습니다.
네. 아, 오, 그게 가능하구나.
<laughs> 가능합니다.
네.
예.
멋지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 과장님 추월할 때만 추월차로를 이용하시네요?
아, 그렇죠. 1차선 정속주행하고 있으면 뒤에서 엄청 화딱지 나잖아요. <laughs> 네.
아, 맞아요. 그래도 80km 이하로 주행할 때는 추월차로도 일반 차로처럼 이용할 수 있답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아, 몰랐어요.
아, 모르셨죠?
네.
약간 국어책 읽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아, 맞, 좀 티났나요?
<laughs> 도로공사에서 뭐 어떤 업무를 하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를 건설하고 아니면 이제 건설된 고속도로를 다시 이렇게 리모델링 한다고 해서 많이 노후된 노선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네네.
그런 노선을 리모델링하는 사업을 하는 토목직 기타 기술직의 업무를 지원하는 지원 업무, 서포트 업무예요.
아,
서포트 업무. 팀 내에 흔히 아는 뭐 서무, 경리, 계약 그런 업무들을 하고 있는 팀에 있습니다, 제가.
네. 어, 그러면은 약간 좀 돈이 금액적으로 많이 오가고 하는 적이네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굉장히 청렴도 중요시 되는 업무이긴 하다.
어. 저 딱 보자마자 느낀 게, 와, 진짜 이분은 청렴하시다.
아, 그렇죠.
<laughs> 예.
청렴한 색깔이지 않나요?
예. 외모에서부터, 예, 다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최고의 칭찬이에요.
저 같은 사람이 하면은 안 돼요. <laughs> 벌써 의상에서부터 검잖아, 이게.
아, 또, 아,
흑심이 그냥 가득하잖아요. 예. 평상시에 도로를 보는 시각이 일반인 분들이랑 좀 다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것도 직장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아, 제가 예전에 현장 일을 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고속도로를 다니면 잘 보이는 게 뭐냐면, 이 갓길에 오물 정도가 얼마나 있는지, <laughs> 이런 걸 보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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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가다 보면 이 가드레일 바깥으로 수풀은 얼마나 튀어나와 있는지.
아, 그런 것까지 다 저기를 하시는구나.
아, 예, 맞아요. 저희가 이런 간판이나 이런 이정표가 또 고객들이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가려져 있는 것들을 다 제초를 했었었어요, 옛날에.
네. 네. 와.
혹시 이 과장님 가시다 보면 이게 이정표 중에 저도 여기 회사 와서 안 게 있는데, 아, 여기 지금 숫자로 되어 있는 28.2 이런 네모난 작은 숫자 이정표 보이시나요?
네네. 네. 네. 뭐예요?
저게 이제 저희 고속도로 내에서 쓰이는 숫자 이정이에요, 이정.
네. 이죠? 약간 넘버?
예, 이게 좌표 같은 거예요. 예, 좌표 같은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보통 고속도로 어디서 사고가 났다고 하면, 그쵸, 그쵸.
네.
그냥 여기, 예, 예, 그렇게 하면 진짜 원활하게 더 빨리 처리가 될 수 있거든요.
27.4. 빨리 와. 아. 아.
근데 저희도 이제 업무 실무하는 입장에서, 아, 여기 무슨 휴게소 지나서 한 5km쯤 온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얘기하면 저희도 찾을 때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좀 유심히 봤는데 되게 빼곡하게 있네요.
아, 200m마다 있어요.
아.
200m마다.
야, 이제 앞으로 어디 가서 뭐 사고 나거나 하면은 딱 얘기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사고 나거나 만약에 무슨 도로 때문에 불편한 상황이 생겨서 민원을 넣어야 된다 하면 이 숫자 이정을 통해서 정확한 위치를 얘기하면 아무래도 좀 더 행정 절차가 원활해질 수 있죠.
네. 네. 아. 아, 와, 이거 진짜 약간 꿀정보인데? 왜냐면은 제가 가끔 가다가 이런 범퍼 같은 거, 쪼가리 같은 거 막 위험하게 있을 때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저거를 어떻게, 어디다 얘기를 해야 되지 했는데, 도로공사에 전화해서 여기 26.2에 범퍼 있다.
예. 그렇죠.
어, 진짜 이건 꿀정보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여기서 26.2라고 하면 그 호남선이면 호남선 26.2 이렇게 이 정도만 딱 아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호남선 내가 지금 내려가는 방향이니까 하행선, 호남선 하행선에 26.2.
네.
<laughs> 어려울까요?
아니요, 아니요, 쉬워요, 쉬워요. 그러면은 딱 그렇게 제보를 하면은 도로공사 직원분이 이 사람 직원인가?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겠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laughs>
사실 직원 외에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같은 직원끼리 이렇게 귀찮게 하지?
<laughs> 예, 맞아요.
<laughs> 이게 쓸데없는. 아, 그러면은 그 재입사 얘기 그것 좀 자세하게 들을 수 없을까요?
예.
네. 네.
얘기.
궁금해요.
저희 회사에 도로관리원이라는 직종이 있어요.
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이 도로관리원 업무가 사실 이 고속도로를 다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의 편의에 직접적인 거는 다 그분들이 해결을 하세요.
뭔가 어떤 물체가 있다.
고속도로, 네, 다 그분들이 접수 받아고 바로바로 치우고, 그다음에 이런 배수관도 안 막히게 항상 바로바로 작업하시고, 사실 그분들이 있기에 고속도로가 건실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야, 그렇죠. 예, 예.
사실 그 업무를 보고 있다가 회사가 저의 역량을 키워줬죠.
네.
어떻게 보면 도로 관련된 주된 업무 중에 하나가 사고가 나면 고속도로가 막히잖아요.
네. 네네.
고속도로가 다시 이렇게 뚫릴 수 있도록 그 사고 처리하는 업무를 했어요.
아, 그것도 경찰에서 하는 게 아니라 도로공사에서 같이 하는구나.
그렇죠. 사실 도로공사에서 다 치워요. <laughs> 아, 모르시죠?
아, 몰랐어요. 예, 예, 예.
아, 제가 그런 사고 처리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사고가 안 나면 되지 않을까?
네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어떻게 궁극적으로 사고가 안 나면 처리를 할 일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내가 사고 처리하는 일에서 나아가서 사고를 예방하는 일을 하면 어떨까 해서 재입사를 결심하게 된 거거든요.
이야, 멋지다. 진짜 멋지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아, 이 길을 맨날 출퇴근하신다고?
예. 아, 그렇죠.
아, 고생 진짜 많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신혼이고 나발이고 그냥 <laughs> 그냥 전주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
네.
예.
아, 근데 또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저희 회사가 전국에 있다 보니까 아, 내가 반대로 대전 근처로 가야겠다 이 생각을 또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오, 아, 그렇게 발령이 가능한가요? 어떻게 잘 되면은?
어, 다들 이제 그 매년 저희 회사는 매년 인사 발령이 있는데 그 인사 이동 희망을 또 수요 조사를 받아요.
네. 네.
물론 그걸 받는다고 해서 100% 반영을 해주는 건 아니고, 예, 희망입니다.
어, 그냥 말 그대로 희망.
열심히 회사 생활 하다 보면 보내주겠죠?
네.
도로공사 사랑합니다.
<laughs> 도로공사 제일 윗분이 뭐죠? 사장님?
사장님이시죠. 예.
도로공사 사장님 부탁드릴게요.
아, 그건 또 인사청탁이에요.
<laughs> 네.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청렴해야 됩니다.
아유, 쓰레기, 그냥 입만 열면 쓰레기 짓을 하네.
예. 어렵습니다, 공기업.
아, 그러네.
예.
그러네. 인사청탁이네. 아, 공기업 힘드네. 제가 왜냐면 사기업에서는 자주 이러거든요.
예. 아, 그렇죠.
네. 아, 이 직원 월급 좀 올려주세요 하면서 막 하는데, 그렇죠.
예.
공기업 안 되지. 영원히 전주에 그냥. <laughs>
아닙니다. 저 대전 근처로 가고 싶습니다. 대전 근처로 가고 싶습니다.
도로공사 참 내 아들 취직했으면 좋겠다.
아, 그래요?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아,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장님. <laughs>
청렴해야 됩니다.
아, 다 온 거 아닌가요, 이제? 예?
아, 이제 다 왔습니다. 예, 오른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됩니까? 와, 다 왔다, 다 왔어.
예.
주차장이다.
아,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너무 저만 좋았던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유, 아니요.
<laughs> 사실 저 지금 너무 아쉽습니다.
아, 더 갈까요?
예.
<laughs>
<laughs> 서울에서 한 전주를 출근하는 걸로 했어야 하지 않았나.
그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laughs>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먼 길 대신 운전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도 열심히 활기차게 회사 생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퇴근길까지 책임져야 되는데, 아, <laughs> 그거는 아, 우리 너무 연인 같은 거 아니에요?
좀 기다렸다.
<laughs> 아, 오늘 너무 좋았고, 가장 좋았던 거는 정말 제가 알고 싶었던 어떤 도로의 지식이나 정보를 제가 많이 얻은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럼 회사로드 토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아, 예.
네.
회사로드 토크 화이팅!
화이팅! 지금 올라가는 길에 잠깐 졸음쉼터 들렸거든요. 여러분들 2시간 운전하고 15분씩 꼭 쉬었다 가세요. 졸음쉼터에. 아, 여기 되게 좋네요. 얼음 생수도 비치돼 있어요. <laughs> 아직 한 2시간 더 가야 되는데, 예, 힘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후!